나는 서른 살 오버워치 유튜버다. 호호나에 걸린 지 사 일째. 이날은 편집도 하고 방송도 했다. 오버워치를 하면 병이 더 악화되지 않을까 걱정하는 시청자분들도 계셨는데 이날은 그래도 따뜻한 팀원들을 만났다. 지금 목이 많이 부어서 목소리가 제대로 나오지 않는다. 양해 부탁드립니다. 아, 아닌가? 그냥 부은 건가? 아, 잡혔다. 가자. 맵 좋다. 맵 좋다. 맵 좋다. 안녕하세요. 가자.
춘배씨 코로나 다 나았나요?
네? 아니요. 아직요.
아는 사이야.
시심이잖아, 시심이. 붕어빵 파는 시심이.
아,
시심이라고?
<coughs> 맞습니다.
시심이가 왜 플레이 있다?
아,
목소리가 시심이가 아니
코로나 걸린 시심이.
코로나 걸린 시심이는 뭔데?
어, 시심이 유튜브 한번 타야겠다. 못하게 생겼어요. 아, 상대 겐지가,
죽으면 어떻게 해요?
상대 겐지가
야, 자, 자르고 갔어. 자르고 갔어.
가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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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능. 아, 나 겐지 졌다. 미안하다.
우리 시심이는 비교할 수 없지.
어, 해줘. 해. 의무병. 의무병. 의무병.
아, 나 지금 안 죽는데?
아, 겐지 똥폼 존나 잡네. 거지 같은 게. 자, 갑니다. 고고고고.
야, 라인 죽는다. 라인 보자. 라인 필!
<laughs> 저걸 됐고. 야, 살렸다.
거지 같은.
야, 뒤에 안 나간다. 안 나가봐.
아, 나 확인.
어, 뜨거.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다리 아프다.
야, 봐줘.
아,
아, 근데 뒤에 있는데 망치 맞아?
새끼야 미쳤나?
아, 자탄 뺐으면 됐어.
자탄 빼고 망치 뺐어.
나나나나나나 나노 용검, 나노 용검 가자 가자 가자. 엑스칼리버 준비됐어요. 하나, 아, I'm ready. 앞으로 당겨봐. Let's get it.
가자, 가자.
고맙다.
좋아, 달았어.
아이씨, 왜 이렇게 잘 쏘냐? 다 헤드네.
알?
야, 내가 애쉬 잡아줄게. 기다려봐.
아이씨, 이상한데?
어!
들러붙는데?
원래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상대 애쉬가 밥을 쓸 때 띠리리링 하는 소리가 들린다. 호호나로 생긴 환청인가?
아니야, 자동권.
신기하네. 원래 있었나?
시원.
야, 깨우지마, 깨우지마. 절대 깨우지마.
누가 있어?
호빵 깨, 호빵 깨, 호빵 깨, 호빵 깨.
아, 깨우는 게 아니고 우리 라, 야. 아, 씨발, 진짜. 아, 나 해주세요, 아나님.
어, 나
가자, 가자, 가자. 자탄 있다, 나. 저 새끼 초월 있지?
어, 초월 있어, 초월 있어.
어?
아, 버텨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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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버텨봐, 버텨봐, 버텨봐.
맞아주는 중, 맞아주는 중. 이거 힐해주는데 힐 좀.
이제 다 타, 이제 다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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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주방 삼, 이, 일. 가능?
아니야, 잠깐 쓰지 마. 제발, 잠깐.
아, 이거 딜러 내가 힐할게요.
아, 진짜 할줄 알아보지.
안 되지 않을까?
아,
야, 호그 낙사 좀!
아, 무빙 존나 치는데도 헤드 맞추네. 개빡치게. 나 호그할래.
애시가 너무 아파.
제가 좀 아파요. 예, 그러니까 제가 아파요.
우리 애쉬도 아프고 적팀 애쉬도 아프고 미치겠네.
어, 애쉬 또 나올 것 같은데. 아, 그냥 딜러 팀 찍어줄까?
뭐 하고 싶은 거 하세요. 제가 맞출게요.
메르시에서?
탱커는.
자, 시그마 하겠습니다.
아니, 앞에 있네.
아, 아깝다.
아, 아깝다.
오, 나 에임 오늘 좋아. 바이러스 영향인가? 바이러스 파워야 이거. 에임 좋아.
혼자야, 혼자야.
나
나이스.
와, 이걸 맞아버렸어.
옥상에, 옥상 이 층 쪽에 애쉬.
하디에, 하디에, 아나.
이 층에 애쉬 있다. 아, 뜨거. 말라 죽나?
하나 빠지는 게 나을 것 같아.
<laughs>
비빌 수 있지 않을까?
켜봐, 켜봐, 켜. 아, 늦었다.
아니, 고...
뭐야. 나이스. 이스 어딨냐? 이스 부조화. 까비.
야, 자리야.
방벽 없어요. 방벽 없어, 방벽 없어. 또 먹었지롱.
잘 먹었다. 또 먹었다. 어, 어디 갔어?
아, 못 먹었다, 이번에.
아래
나 여기 숨어 있을게. 나 여기 숨어서 변수 한번 볼게.
자,
야, 돼지, 돼지, 돼지 이백, 이백 킬팩.
어?
어머 어머 어머.
씨발. 먹었다.
이거. 아, 삼
나이스, 할만한데?
야, 힐러, 힐러 나 짤.
거점, 거점.
뭐야, 쟤들 왜 섬광에 뒤지냐? 나 여기서 변수 한번 볼게. 앞에서 해줘. 나 시, 위치, 위치 보여?
야, 라인 나왔다, 라인 나왔다, 라인 나왔다.
아, 캐서디 위치 보여?
나이스, 다행.
간다.
나이스.
아, 불사장 새끼 거지 같은 놈.
불사 깼어.
뭐야 이건? 겁대가리가 없나?
나이스.
<laughs>
나이스. 겐지 부조화라니까?
이제 오른쪽.
겐지 오른쪽! 부조화! 필!
어, 개피!
필! 필!
막나?
이겼다, 이겼다.
박아, 박아, 박아.
막나! 나이스! 감사합니다.
시시미님.
시심이 아니야. 시심이 아니야.
예.
목소리 달라.
시심이 맞아.
아, 목소리 지금, 목소리 인후통 때문에 맞다가서 그래요.
시심이 맞아. 시심이 맞아.
<laughs> 맞아요.
저희 포항인데 다 나왔으면 붕어빵 한번 먹으러 갈.
아, 진짜요? 아, 예, 감사합니다. 아, 갔었는데 없었다고. 아, 그래요? 다음에 오시죠. 오뎅 국물 서비스로 드릴게요. 바이.
오케이.
<laughs> 이제 약기운이 떨어져 가는지 열이 슬슬 올라온다. 가서 좀 자야겠다.
구독과 좋아요는 시심이 채널 발전에 큰 기여를 하지.